안녕하세요, 데이븐입니다. 이티에프 승인 일 일 전인데 어, 어제 어, 슈팅이 좀 나왔네요. 마지막 시장 찍었을 때가 일월 육일 요때쯤 찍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 당시에 이 차트가 처음에 이 요날 전에 오 일, 사 일인가 요때는 이 큰 하락이 있기 때문에 이 추세 방향대로 좀 더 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았지만, 여기서 어, 한 번 더 반등을 하는 거에서 이 시작 파동 하락에 대한 시 요까지도 예상했던 지점이었잖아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하지만 시작 파동이 조정 파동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내리길 가능성이 조금 낮아졌을 것 같다. 그래서 이때 다시 한번 어, 다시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좀 더 높게 보인다라고 이제 롱 위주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여기 고점을 살짝 치면서 저는 이 당시에 라이브 할 때 요날 칠 일인가 요날 이걸 딱 치는 순간 아, 이거 올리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내리는 게 그 다음날, 어, 그 다음날 어제였죠. 어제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거, 이거 내리고 있더라고요. 이걸 지켜줘야 될 녀석을 내리고 있기에 요때 조금 고민을 좀 했었어요. 어, 어, 여기서 시작 파동, 왜냐면 수렴 파동이 여기서 끝났으면 이 하단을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하단을 깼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건 수렴 파동이 아니라는 얘긴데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그 뭐 텔레그램은 저는 그래도 이게 내려간 파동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을 더 높게 본다 했지만 수렴 파동에 대한 관점이 폐기가 됐다. 아, 그러면 이 내려간 파동이 시작 파동이 여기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수렴 파동이 여기였으면 시작 파동이 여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어떻게든 상승이 조금 유리한 상황이었지만 어, 이거, 이걸 칠지 이걸 칠지 다시 한번 또, 또 봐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어제는. 어제는. 그래서 일단 상승을 얘기하고 있었고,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건지 요 한 번 더 비빌지는 좀 볼 생각이었지만 어, 생각보다 순식간에 올라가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받겠다 했는 걸 못 받았습니다. 요것도 어제 텔레그램 방에 제가 내려주면 좀 받겠다 했는데 올라가도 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해서 이 트렌드 깨지는 순간, 이, 요, 요 트렌드를 깨는 순간 최소한 세 가지로 올라가야 된다. 최소한 어, 삼, 삼이 나올지 뭐, 어, 다이어그램 나올지 에이비씨가 나올지 모르지만 내려왔을 때 롱 받을 만하다 했던 거였는데, 여기서 갈색 고래랑 여러 가지 고래들이 어, 여기 슈팅을 좀 크게 하면서 고래들이 그냥 긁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요 당시에 요 내려간 게 세 가지 조정 파동이라 요 채널 뚫었을 때 내림동을 받자고 했던 거였는데 어, 바로 그냥 긁어서 올려버리더라고요. 문제는 지금 고점을 넘겼는데도 불구하고 물량을 소화를 안 하고 있어요. 안 팔고 있어요. 그죠? 물량이 아직도 요때보다도 훨씬 많잖아요. 그죠? 한 번 더, 한 파동 더 올라갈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 세부 카운팅은 누가 봐도 수렴 파동으로 가고 있었던 거를 십 선을 줬다가 다시 뺐다 올려가지고 여기서 제가 조금 헷갈리고 있어요. 어, 카운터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시작 파동 자체가 다 세 가지거든요. 상승 시작 파동도 하락도.
그러면 여기에 한 추세를 보고 이게 세 가지 조정으로 볼 거냐. 그러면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좀 길게 빼서 사를 만들고 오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거는 그냥 요런 거에 그냥 보자. 헷갈리게 하지 말고 여기까지 그냥 뭐 A, B, C, D, E로 이렇게 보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겠죠. 앞에 원투가 있으니까 하나 더 올라갈지는 좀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는 일단 여기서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카운터를 그냥 일, 이, 삼, 사가 나오고 있는 중이 아닐까? 여기서 만약 한 번 더 뺀다면 이런 서포트 받는 곳까지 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빼지 않을까? 그러면 앞서 설명드렸던 일, 이, 삼, 사, 오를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그냥 올라가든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 어떤 식으로든 어, 한 번은 더 올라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를 생각하고 있어요. 내려간 파동 자체도 시작 파동이 너무, 너무너무 세 가지스럽죠. 지금 보시면. 내려가는 시장 파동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조정처럼, 누가 봐도 조정이었고, 누가 봐도 조정처럼 내려오고 있죠. 그냥 누가 봐도 조정이죠. 세 가지잖아요. 그죠? 세 가지 상태에서 세 가지 조정 파동이잖아요. 올라가는 것도 충격 파동이 아니라 여기서 요걸 조정 끝내고 올라가려면 여기서 바로 다섯 가지 충격 파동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누가 봐도 플랫처럼 조정 파동을 만들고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는 것도 또, 또 조정스럽죠. 지금 계속 조정스럽게 지금 내려오고 있어. 어, 어떤 상승과 하락이 둘 다 충격스럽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그리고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없어요. 전형적인 조정 스타일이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계속 뭔가 끄집어 내리는 느낌이 들어요. 거래량 많이 붙이, 붙고 있지 않지만 뭔가 질질질질 흐르는 느낌이 들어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어, 얘들은 물량을 거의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아, 그래, 그 얘기는 조정 형태고, 개미들이 지금 누가나 이티에프 관련해 되는 줄 알고 지금 될지 안 될지 몰라요. 내일, 내일부터 뭐 이십사 일까지 순차적으로 결정이 난다는데, 뭐 그건 저도 잘 모르겠고, 그 이티에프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근데 누가 봐도 된다는 분위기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될 것 같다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그 가격을 들어 올렸어요. 이, 이 결과에 따라서 어, 물량을 던져버릴지, 그, 그 물량을 들고 다시 올라갈지는 어, 결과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지금 당장은 어, 세력들이 물량을 안 털고 있어요. 어, 자기들도 뭐 될지 안 될지 우리보다 먼저 정보를 알고 있겠지만 우리는 모르니까. 근데 일단 물량을 안 던졌다는 얘기는 급락보다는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시작한, 시작 카운터를 여기서 시작한 게 있고 여기서 시작한 게 두 가지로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둘 다 일단 올라가는 가-, 카운터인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한 번은 더 올라갈 거라는 카운터가 남아 있는 건데, 어, 만약 여기서부터 카운터라 그랬으면 일, 이, 삼 길이가 나와서 여기가, 여기가 삼팔이 길이에요. 어, 삼파는 항상, 어, 삼파에 되돌리면, 어, 삼팔이 안짝에서 끝나니까 사파는 여기서 세 가지 조정 파동이 이런 식으로 비비다가 나와서 거래량이 없는 전, 전형적인 삼각 수렴 형태를 띄고 올라간다 그러면 아마 짧게 올라갔다 떨어질 거예요. 어, 물론 앞에 원투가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살짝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올라갈 때마다 어, 꼬리를 달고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다. 고, 거래량이 도, 동반되면서 꼬리를 달고 내려온다. 그럼 아마 여기서부터 물량 정리를 할 거야 아마. 저는 그래서 아마, 어, 꼬리 달고 내려올 때마다, 어, 오름숏으로 계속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저는. 물론 고점이 손절 잡겠죠. 지정가 매매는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왜냐면 여기서 꼬리 달고 내려올지 슈팅이 나올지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특히 현재 이렇게 물량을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는 이티에프라는 엄청난 이슈가 남아있고, 그래서 어, 지저가 매매보다는 한 번 더 올라갈 거에 대한 베팅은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한 번 더 어, 두 가지로 뺄지, 여기서 이 여기 서포트 받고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기서 일 차, 여기서 이 차를 모을까 말까를 고민인데, 여기서는 현재 일 차를 들어간 상태예요. 여기서는. 여기서 지금 자르고 다시 들어갈지는 지금, 지금 저 지금 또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도 한 번 더 받을 생각은 갖고 있어요. 자르고 받을 건지 모아서 갈 건지의 차이인 것 뿐이고, 한 번 더 올라갈 거, 한 번 더 올라갈 거에 대해서는 일단 메인 관점으로 매매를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상승이 좀 유리하다고 올려드렸었는데, 어제, 이, 이, 어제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사정이 있어서 라이브를 못했는데, 어, 이틀 전에, 어, 어, 요때 얘기할 때도 제가, 어, 저는 상승을 좀 더 유리하게 봤던 거는 이 시작 파동이 조정 파동이라 해서 다른 이유는 없었어요. 시작 파동 자체가 조정 파동이라 내려갈 가능성이 좀, 좀 힘들었던 거고, 지금도 똑같은 얘기예요. 어, 요때처럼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시작 파동이 조정 파동이면 안 돼요. 충격 파동이어야 돼요. 지금 현재도 너무 조정스러워 가지고 얘를 이렇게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원투 원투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생각해 봤지만 원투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는 또 충격 파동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시작 파동은 충격 파동이어야 되거든요. 다 조정스러워서 일단 메인 관점은 이때랑 똑같이 음, 조정이기 때문에 상승한다. 한 번 더 조정해봤자 이런 데서 서포트 받아서 상승한다. 아, 요걸로 저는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려가지고 갑자기 길게 나온다 그러면 저는 뭐 여기서는 안 받았겠죠. 일자로 떨어질 때는 안 받겠죠. 근데 막 길게 떨어진다면 이런 데 잡았던 건 여기서 손절하든 여기서 손절할 거야 아마 저는. 아, 그렇게 좀 대응하겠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